12월 5일 목요일 오늘의 말씀과 기도의 삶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3장 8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아멘. 바리새인들은 외형적으로는 많은 의로운 일을 행했으나 그들의 내면은 결코 의롭게 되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 기준하는 합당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면이 청결한 사람만이 오직 의로운 행동을 할 수 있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례는 임박한 진노를 피할 수 없으니 외식적인 태도를 버리고 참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하루도 회개에 합당한 열매로 변화된 삶을 살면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여, 온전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들 삶 속에 넘쳐나기에 부족함이 없는 한날 되도록 복에 복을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회개에 합당한 열매 맺는 새 삶을 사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